안녕하세요, 레숑살롱입니다. 어, 이제부터 유튜브를 시작하려고 해요. 뭐 엄청 대단하게 막 유튜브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그냥 기본적인 붙임머리 상식이라던가 뭐 그냥 일상적인 붙임머리 이야기, 그리고 그냥 저의 그냥 브이로그 등등등 그냥 어떤 제약 없이 여러 가지 영상을 좀 올려보려고 해요. 원래는 유튜브를 작년부터 생각은 하고는 있었는데 뭐 이래저래 제가 뭐 두피 탈모 관리사 자격증부터 시작해서 뭐 네일아트도 이제 또 새로 오픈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막 이래저래 너무 바빠진 것도 있고, 또 영상 찍는 것쯤이야 뭐 엄청 어렵지가 않아서 찍으려고는 했는데 뭐 어떻게 어디서부터 뭘 찍어야 되는지를 전혀 모르겠는 거예요. 근데 이런 식으로 계속 미뤄지면은 영원히, 정말 영원히 미뤄질 것 같아서 그냥 아무, 아무 영상이나 찍어서 그냥 아무렇게나 한번 올려보려고 해요. <laughs> 그래서 유튜브를 통해서 좀 더 제가 어떤 사람인지, 또 저, 저는 어떻게 살아가는지 이런 거를 좀 더 보여드리고 싶고, 또 이런 걸로 인해서 더 이제 고객님들이랑 시술할 때 더 많은 수다를 나누고 싶어서, 그래서 저는 여태까지 단 한 번도 이벤트를 해본 적은 없는데 어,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좀 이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뭐 엄청 또 대단한 이벤트는 아니고요. 구독을 해주시고 이벤트 영상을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을 달려, 달아주신다면 모든 분들에게 브릿지 일 회 이벤트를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니까 이렇게 구독해주시고 올라오는 영상 있으시면 이렇게 한 번씩 봐주시고 좀 많은 관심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이 티엠아이인데 정말 살이 너무 많이 쪘어요. 그래서 얼굴 보는 게 너무 부끄럽네요. 제가 새해인 만큼 다 모두 마찬가지시겠지만 다이어트 시작하셨죠? 그래서 저도 올해부터 또 다이어트를 이번에는 진짜 올해는 꼭 빼보려고 합니다. 진짜 달덩어리, 달덩이. 이제부터는 진짜 열심히 머리부터 발끝까지 열심히 열심히 꾸미면서 다녀보도록 할게요. 원래는 네일샵을 이제 오픈을 하면서 오픈하는 과정 브이로그도 찍을 거거든요. 그것도 많이 많이 봐주시고요. 그리고 삼월? 삼월 중으로 제가 붙임머리 샵도 분위기를 싹 바꿀 거예요. 근데 이게 정말 엄청난 기대를 많이 해주셔도 되는 그런 인테리어거든요. 제가 구상한 게. 그래서 그러고 나면 더 많은 영상들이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은 사실 고객님들이 다 지금도 충분히 예쁘다 예쁘다고 해주시는데 저는 진짜 사실 마음에 들지 않거든요. 좀 아쉽, 늘 뭔가 한 구석이 아쉬워서 그래서 항상 유튜브를 찍고 싶어도 못 찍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는 제가 구상한 대로 현실한 대, 현실, 아니, 상상한 대로 현실, 아이씨, 아니, 아니, 상상한 대로 실현이 된다면 그 예쁜 샵에서 영상도 많이 찍어 드릴 거고, 또 그걸로 인한 이제 머리를 열심히 써서 최대한 고객님들, 고객님들을 위한 이벤트를 많이 해드릴 테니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그래서 레숑살롱 많이 많이 예뻐해 주시고요. 유튜브도 많이 많이 봐주시고 관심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